네, 페이지 38페이지입니다. 문자가 여러 개인 식의 인수분해라고 나와 있어요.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인수분해 했었죠. 그럴 때 여러 개의 문자의 차수가 모두 같을 때는 어느 한 문자에 대해서 뭐 알파벳 순서대로 하는 게 좋아요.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후에 인수분해 하고요. 차수가 다를 때는 우리 어떻게 한다 그랬죠? 그렇죠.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후에 인수분해한다라는 거예요. 여기에서 2번에서 요 부분 별표 치세요. 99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. 99번에 1번. 1번에 보면 x도 2차고 y도 2차예요. 그러면은 알파벳 순서대로 합시다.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 라고 나와있어요. 그럼 x에 대한 2차니까 2차 적고요. 그 다음 여기 x가 1차 들어간 걸 찾아요. 여기 x 하나 있고요. 이쪽도 x 하나가 있죠. 그럼 바깥에 x로 빼내고 그럼 계수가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3 나오고요. X가 하나도 없는 여기에 있는 애들, 얘네들이 x에 관한 상수항이 돼요. 이런 식으로 내림차순으로 식 정리하고 나면은 마지막에 있는 상수항이 자기들끼리 인수분해가 돼요. 3y 제곱은 3y, y 쓰고요. 요거 2라는 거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로 해서 마이너스 6y, 마이너스 y에서 더해서 마이너스 7y 나오죠. 괜찮죠? 쓸 때는 옆으로 적는 거죠. 3y 마이너스 1, y 플러스 2 적고요. 괜찮죠? 그럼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마지막에 이제 이 전체적인 걸 가지고 또 인수분해가 돼요. X의 제곱은 x, x 인수분해 되고요. 요거 상수항은 이미 인수분해 됐으니까 옆으로 이렇게 적으면 돼요. 괜찮아요? 근데 지금 곱했을 때 플러스고요. 더했을 때 마이너스니까 이거 어떻게 마마로 해줘야지 더했을 때 마이너스가 되겠죠? 그렇게 되면은 진짜 더해보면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y 하면서 마이너스 4y 되고요. 플러스 1 플러스 2니까 플러스 3 해서 진짜로 가운데가 마이너스 y 플러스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. 괜찮죠? 그럼 인수분해 됐으면 이제 옆으로 적읍시다. 적으면은 x 앞에 마이너스 있고요. 3y 빼기 1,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적고요. 마지막 식 정리는 전개까지 해줘서 부호 정리해주면 이 상태로 되면 인수분해가 완성되는 거죠. 괜찮죠? 그래서 1번, 2번, 3번 한번 풀어보세요. 4번 문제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까요? 5번을 같이 볼까? 5번을 같이 봅시다. 5번의 문제 보면은 우선 정리가 아직 안 돼 있어. 공통인수 찾아볼래도 없고요. 그래서 이 상태로 먼저 전개식 먼저 할게요. 그럼 A, B의 제곱 마이너스 A, C의 제곱 더하기 B, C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B 플러스 A 제곱 C 마이너스 B제곱 C 하고 전개 끝났고요. 보니까 이제 체크 한번 해볼까? A도 최고차항이 2차고 B도 최고차항이 2차고 C도 최고차항이 2차야. 전부 다 2차일 때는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하라 그랬죠? 우리가 A에 대해서 내림차순 할게요. 우선 A 2차 찾아봅시다. 여기 A 2차 있고요. 여기도 A 2차 있네. 그럼 요거 A의 2차로 빼주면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있고요. 그 다음에 A에 관한 1차, 여기 A, A 하나 있죠.
A가는 1차로 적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나머지는 A가 없는 애, 얘네들 있네. 괜찮아요? 그러면 얘 공통인수 뭐로 뽑아줄까? 우선은 정리 그냥 나중에 하고 이렇게 뽑아주자. 이렇게 정리 끝났어요. 괜찮죠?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공통인수를 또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그럼 여기서 보면은 요거 좀 보기 좋게 이렇게 바꿀까? 괜찮아요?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될까? 합차네. 근데 선생님 C-B로 했으니까 요거 마이너스로 빼내면 C-B, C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괜찮죠? 그 다음에 요것도 BC로 빼낼게요. BC로 빼주면 C-B 이렇게 되네. 괜찮죠? 그럼 C-B, C-B, C-B. BC로 빼냈나? BC로 빼냈으면 C-B인데 좀 잘못 적었구나. C-B 이렇게 적으면 여기다가 C-B로 빼내면 앞에 A제곱 남고 여기 남았지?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C 플러스 B, A, 그 다음에 요거 BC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괜찮죠? 요거 인수분해하면 AA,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C 해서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옆으로 적읍시다. 이렇게 썼으면 C 마이너스 B, A 마이너스 B, A 마이너스 C 이렇게 될 수 있고요. 우리 이거 조금 꼬리물기로 좀 보기 좋게 좀 해볼까? A 마이너스 B 먼저 적고요. 나 B 마이너스 C 하고 싶어. 그럼 B 마이너스 C 하고 마이너스 뽑아내면 되고요. 나 C 마이너스 A 하고 싶어. 그럼 마이너스 또 뽑아내면 플러스가 되네. 그래서 답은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죠. 괜찮죠? 5번 문제까지 같이 했고요. 나머지 비어있는 문제들 한번 풀어보세요. 그 다음에 100번 문제가 볼게요. 100번 문제. 차수가 다를 때는 어떻게 하냐. 차수가 다를 때는 선생님 포인트가 뭐라고 그랬죠? 가장 차수가 그렇죠. 높은이 아니라 낮은 문자에 대해서 정리해줘야 돼요. A 3차, B는 2차, C는 1차예요. 그럼 C가 제일 낮겠네. 됐어요? 그래서 C가 들어간 거 먼저 checking해봐. C가 들어간 거 여기 있으니까 C로 뽑아주면 이렇게 남고요. 남는 애들 요것도 공통인수 A로 뽑아줘서 이렇게 적은 거예요. 보니까 여기 공통인수 이렇게 있네. 그래서 걔네들 바깥으로 이렇게 뽑아줬고요. 그러면 C 플러스 A 이렇게 남죠. 요건 합차니까 인수분해 한 번 더 되고요. 여기 A 플러스 C니까 순서 바꾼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주면 인수분해가 마무리됩니다. 한 문제만 더 해볼까? 4번 문제 볼게. A 3차, B 2차, C는 1차야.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은 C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자. 여기 C 들어가네 있네. 그럼 여기는 B제곱 빼기 A제곱 있고요. 여기 공통인수 누굴까? 공통인수 A를 뽑아주면 A제곱 빼기 B제곱 됐네. 그럼 여기서도 공통인수 있죠? 나 A제곱 빼기 B의 제곱으로 공통인수 뽑아주면 여기 마이너스 C죠. 그래서 여기는 A 순서 바꿀게 그냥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답 다 쓴 건 아니죠. 왜 저 인수분해가 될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다 해주는 게 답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요거 합차니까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C. 그래서 이렇게 식 정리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38페이지까지 같이 봤어요. 38페이지 빠져있는 문제들 한번 풀어봐 주세요.